안녕하세요. 저는 반함에서 현재 일하고 있고요. 저희 반함센터는요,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한두 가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가 상반기와 하반기 나누어 가지고 반려동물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곳이고요. 유기견 입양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강아지들이 여기 입소를 하게 되어 있고요. 입소를 하게 되면은 12일간의 공고기간을 거치고요. 공고기간 동안 보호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입양 신청자를 받고 있습니다. 입양 신청자를 받아서 입양을 보내는 곳이 반함센터입니다.